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커즈입니다. 자, 오랜만에 신발을 이렇게 준비를 해서 왔어요. 가장 최근에 발매를 한 제품이죠. 덩크로우 울프 그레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제가 그레이 색상이 요즘 좀 많이 빠졌는데 역시나 당첨이 안 돼서 항상 구매하는 루트 있죠. reseller 데려왔습니다, 여러분도. 그래서 과연 이 실루엣이 어떻게 생겼냐 하기 전에 먼저 박스에 있는 폰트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보시면 이렇게 일반 박스예요. 나이키 일반 박스고, 사이즈 탭이랑 품번을 보시면은 8.5 사이즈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품번은 DJ6188-001 컬러입니다. 그럼 과연 이 제품이 어떤 실루엣을 갖고 어떤 컬러를 갖고 있는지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전반적인 이제 colorway를 보시면은 이게 이런 테두리 부분은 진한 그레이 색상을 띠고 있는 반면에 이쪽 겉에 있는 부분은 전체적으로 약간 푸르딩딩한 그레이 색상이에요. 그래서 울프 그레이라고 이렇게 통칭이 지어졌고, 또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이런 흰색 swoosh, 블랙이 아닌 흰색 swoosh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이 약간 블랙이 들어갔으면 좀 더 가격대가 뛰었고 좀 더 유니크하고 조금 더 사람들이 인입도가 높겠다 싶었다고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흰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나쁘지 않아요. 생각보다 더 심플하고 더 잘 어울릴 수 있는 여러모로의 이런 색 배합인 것 같습니다. 이쪽 swoosh 부분, 이 자수 부분의 색깔도 그렇고, 그리고 이 혀색 부분을 보시면은 이쪽이 파란색이에요. 약간 푸르딩딩한 그레이 색상을 이 혀 쪽에 조금 더 녹여놓은 이런 제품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좀 다른 덩크하고 좀 비교 좀 해보려고 다른 덩크도 좀 준비를 했는데, 네, 이 제품입니다. 흔히들, 정말 흔히들 많이 보셨던 제품이죠. 나이키 덩크로우 거민, 외국에서는 판다라고도 불리는 제품인데 우리나라에서는 범고래라고 불리는 제품이죠. 이 제품을 진짜 굉장히 많이 신고 또 거민 제품이다 보니까 이거는 진짜 안 좋아할 수 없는 컬러예요. 그래서 조금 더 많이 찾는 제품이기도 하고, 이 제품을 보시면은 이쪽 부분이 전체적으로 다 민자거든요. 범고래는 기본적으로 이제 민자 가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이 제품을 보시면은 쭈구리 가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 옆쪽도 근데 제가 이런 민자 가죽보다는 쭈구리 가죽을 조금 더 선호하는 이유가 이 쭈구리 가죽이 신었을 때 굉장히 편해요. 가죽이 조금 더 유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약간 접힐 때 주름이 좀 덜 가는 부분도 있고, 여러모로 제품이 다른 이제 민자 가죽보다는 조금 더 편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는 요번에 나왔던 이 울프 그레이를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레이 컬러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이 얼마나 많은데 이걸 또 가야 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쭈구리 가죽, 이 재질에서 그냥 바로 눈이 돌아버려가지고 그냥 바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덩크가 또 여러 재질로 나왔죠. 요 범고래 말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가죽이 반쭈구리예요. 민자랑 쭈구리의 약간 중간 정도라 보시면 되고, 반면에 이 제품은 여기에 겉피 부분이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도 나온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이 재질에 따라서 약간 고려를 하면서 구매를 하시면은 신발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약간 더 재미도 느끼고 이런 상황을 만들면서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구매 시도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왼쪽도 똑같아요. 보시면은 앞면도 그렇고 바깥쪽도 그렇고 밑창도 그렇고 이 안쪽 깔창 부분도 똑같이 그레이 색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나이키 제품이 오른쪽 제품하고 왼쪽 제품하고 공장이 다른 데서 생산이 돼요. 이유가 빼돌릴 수 있다는 부정적인 일들이 발생하지 않게 공장을 나눠서 왼쪽 오른쪽 좀 다르게 생산을 한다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왼쪽이랑 오른쪽에 퀄리티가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매우 비슷하게 나온 제품인데, 보통은 요 앞쪽에 별들이 있죠. 이 별들이 한쪽은 뭐 이렇게 되게 또렷하게 되어 있고 또 한쪽은 이렇게 좀 뭉툭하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부분은 짝퉁이나 가품 이런 게 아니고 같은 공장에서 찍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왔을 때 약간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요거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덩크는 좀 많이 보셨겠지만 이 제품의 또 착용샷 이런 걸 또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포인트 있고 엣지 있게 신을 수 있을까, 뭐 이런 거를 제가 좀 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좀 착용샷을 한번 하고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특별하고 유니크하고 비슷하지만 또 다른 제품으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
Move, bitch, get out the way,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the way. Move, bitch. Get